안녕하세요. 장가 잘 간 남자 강과장입니다. 저는 서울에서 파트타임으로 회사 다니면서 사 개월 된 아기를 키우고 있습니다. 오늘은 금요일이고요. 퇴근길에 마트에 왔습니다. 내일 대전에 계시는 부모님께서 오셔서 과일을 사두려고 합니다. 부모님 대접에는 역시 딸기죠. 제 딸 하윤이입니다. 모유 수유 중인데 요즘에 젖병을 거부하는 중입니다. 그래서 강제로 직접 수유만 하고 있네요. 젖병과 친해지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거 이거 이거.
처음에는 젖병이 싫은지 많이 울었는데 그래도 지금은 전보다는 조금 친해졌습니다.
좋아? 부모님 모시러 예식장에 왔습니다. <laughs>
아유.
하윤아 괜찮아? <laughs> 하윤아 되게 편해 보인다.
그러게. 너무 편해서 잠이 오나 봐.
어, 어.
너무 편해 보인다, 진짜.
작은 아빠 온대, 작은 아빠.
<laughs> 딸기 딸기 딸기다 딸기 딸기 딸기.
이 작은 아빠. 딸기, 딸기.
응?
피자를 먹고 싶어서 냉동실에 있던 냉동 피자를 구웠습니다. 시켜 먹는 것보다는 훨씬 저렴하고 당연히 맛도 상대적으로는 저렴합니다. 그래도 저는 맛있게 먹습니다. 냉동 피자 중에는 풀무원 노엣지 피자 베이컨 파이브 치즈를 좋아합니다. 그런데 최근에 가격이 좀 올라서 많이 슬프네요.
하윤이 오늘 문화센터 가는 날이에요. 하윤아 기대돼? 재밌겠지? 응?
하윤이 아주 잘 잤어요.
응? 재밌겠지? 오늘 마사지 한대 가면 마사지. 아빠가 마사지 해줄게. <laughs> 아이고 <laughs> 귀여워라. 무슨 일이야.
그치?
하윤이 마음에 들어? 응? 마음에 드세요?
이 끈 가지고 노는 걸 좋아하는데 제가 입히느라 뺏어서 울었어요.
아예 그랬어? 아이고 그랬어요.
음, 이뻐라.
기분 좋은가 보다.
아이고 이뻐라. 세수해야지. 침 흘렸잖아. 침이 묻었어요 얼굴에.
<laughs> 나한테 하는 얘기 아니지?
아니 아니 여기.
어, 어. 나도 세수해야 돼가지고.
아 진짜? <laughs> 세수 안 한 거야?
<laughs> 어, 어, 어.
얼른 씻어요. 지금 십 분 남았다. 하윤아, 여보 조심해.
응,
여보 이거 하나 먹어.
응. 뭔데? 하윤아 재밌겠다. 응? 재밌겠어요. <laughs> 응?
아이고 이뻐라.
나 기대되지? 응? <laughs> 모자가 뒤 돌아가가지고.
돌아갔어?
어, 어 맞아.
어떻게? 이렇게?
한참 돌려야 되겠다.
한참?
이쪽, 이쪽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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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렇게?
<laughs>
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깡충깡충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
응, 맛있어, 주먹. 응? 야, 아름답게 비추.
나뭇가지에
억지로 문화센터 끌려온 아빠처럼 보일까봐 최대한 참아보려고 했는데 허리가 너무 아파서 중간에 벽에 기대고 있거나 잠깐 잠깐 엎드려 있었습니다. 비싼 주사 많이 맞고 조금 좋아졌다고 생각했는데 한 방에 초기화 되었네요. 역시 건강이 최고입니다.
음, 뭔가 약간, 어, 이거 뭐 어쩔 수 없지.
이게 자꾸 깨. 응. 그 모는 깨고 이런 게 있, 있어서 신기해.
너무 어두워. 김치랑 뭐 짜장면 사실 끝났지?
<laughs> 맞아.
한 잔 또 먹고 싶어. 근데 약간 설탕이 많으니까.
응. 응.
멸치 왜 줬어?
응.
왜 준 거야? 왜 준 거야?
너 건강하라고.
<laughs> 초코파이 봉지인 줄 알았네. 너무 작은 거 아니야?
당연히 투자나 리턴의 수요가 확대되면서 어, 투자나.
이야. 뭐부터 먹지? 여보 새우 못 먹어?
아, 그러게. 하나만 바꿀래?
뭐로 바꿀까?
다른 거랑?
문어.
<laughs>
<laughs> 내가 원하는 걸로.
음,
음.
음, 간장이 맛있는 것 같아.
음. 남달라.
음,
음. 천천히 음미하면서 먹어.
음, 음, 음,
조리원 동기가 집 가는 길에 초밥집 들러서 갔대.
음.
너무 갑자기 먹고 싶은 거야.
아, 그랬어?
근데 여보가 딱 사왔네.
음,
음. 음.
음? 매워? <laughs> 조심해.
음, 음. 네!
괜찮아?
아, 너무 매워.
물 줄까?
여기 있어.
음.
와, 덩어리 먹었어.
덩어리 먹었어? 음.
음.
음. 아, 너무 맛있다.
그러니까.
맨날 초밥 먹는 인생이었으면 좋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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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하연아, 재밌어? 응? 재밌으세요? 저 이거 신 박사님이 사주신 유모차 드디어 첫 개시했습니다.
음. 처음 태워봤어요.
아, 이거 임신했을 때 사주셨던 거라서 네다섯 달 만에 처음 태워본 것 같은데.
<laughs>
하연아, 재밌어? 아, 재미없어 이제? 질렸어? 내려줄까 이제?
오래 탔더니.
음.
다른 데 가자는 건가?
다른 데 갈까?
다음에 공원 가자.
나가볼까? 하연아? 어때? 음, 하연이 물려받은 모자 썼습니다. <laughs> 이제 장인 장모님께서 냉이 캐러 다니시는데 좀 조수로 껴달라고 연락을 좀 드렸어요. <laughs> 옆에서 도와드린다고. 하연아, 잘할 수 있겠어? 냉이 잘 캘 수 있겠어? 어이구, 냉이 그냥 한 다섯 근은 캐오세요. 하연씨, 알았지? 다섯 근만 캐오셔. <laughs> 꽉 잡고 있네? 하연이 놀이기구 타? 응? 놀이기구 타서 무서워서 꽉 잡고 있어?
웃는가 봐.
응? 다라다다다 라라라 라라다다다다 라라다 따따따다다 따다다다다다. 샌드위치 만들기, 샌드위치 만들기.
빵 브레드.
냉파 식단입니다. 냉장고에 있던 다이어트 볶음밥 볶고 닭가슴살 데우고.
<laughs>
하연아, 괜찮아?
봐라. <laughs> 획획 돌려네.
응? 누구야? 아빠야. 어이구, 아빠야. 어. 네, 집에 가기 전에 장 좀 봤습니다. 오늘 집에 반찬이 없어가지고 닭볶음탕 하려고 네, 닭고기도 좀 샀고요.
누워서 꼬꼬맘을 켰는데 바로 잤어.
음, 어이구 그랬어?
바로 그냥 이렇게 대자로.
어이구 그랬어? 하연이 잘 놀았어요?
응. 네. <laughs>
<laughs> 아빠 닭볶음탕 재료 사왔어.
와.
맛있겠지?
응.
음.
되게 이상한 소리들 좋아한다.
음.
꺄! 이것도 좋아해. <laughs> 어, 어, 왜 안 좋아하지?
와, 맛있겠다. 감자다, 감자.
음, 진짜 맛있겠지?
네.
오늘도 양 조절이 안 될 것 같아서 걱정이야.
<laughs> 와, 양이 진짜 많긴 하네.
어.
이거 오래 잘 먹어보자.
어. 원래는 닭다리 정육을 사려고 했는데 요거에 이제 삼분의 일 정도 되는 양이 가격이 똑같더라고요, 정육이. 그래가지고 그냥 많은 거 샀습니다.
응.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국물부터 먹어봐야지.
음, 그래, 먹어.
음, 맛있다. 감자도 있어.
어?
음, 음, 맛있다.
맛있어?
음, 국물이 대박이네. 어, 국물이 대박이지.
물이 좀 묽긴 한데 괜찮은 것 같아.
음, 음,
대패 삼겹살도 사왔거든?
음,
된장찌개 끓여줄게, 그걸로.
음, 그래?
어, 제육볶음도 하고.
<laughs>
노브랜드 우유를 사왔는데 천칠백팔십 원인가? 맛이 어떨지 모르겠는데.
음, 음, 음.
음, 괜찮네? 네, 오늘은 화요일이고요. 유자씨는 귀에 이명이 좀 생겨가지고 병원에 좀 갔습니다. 알밤이는 좀 울길래 유모차를 태워줬어요. 유모차 타면 잘 안 울더라고요. 유모차 좋아요. 어? 이거 타면 안 울어? 잠깐 타고 있을래? 아빠 집안일 좀 하게. 괜찮겠어? 응? 기분 좀 좋아지셨어요? <clears throat> 응? 슝. <laughs>
집안일을 제가 훨씬 많이 하는 것 같다고 댓글 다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는데요. 저는 유튜브를 오래 하다 보니 일상을 촬영하는 게 익숙한데 아무래도 유자씨는 육아나 집안일 하면서 영상까지 찍는 걸 저보다는 좀 어려워합니다. 사실 뭐 하면서 영상을 같이 찍는 게 생각보다 정신이 많이 없습니다.
육아의 경우는 유자씨가 정말 훨씬 더 많이 하고 있고 집안일의 경우도 영상에 나오는 것보다 정말 훨씬 많이 하고 있으니까 혹시라도 과한 오해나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는 말씀 드려봅니다.
음, 하윤아 왜? 왜 그래, 하윤아? 하윤아, 하윤아 여기 봐봐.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해봐. 에헤헤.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해봐.
부모님께서 대전에 계셔서 거의 찾아뵙지 못하다 보니 가끔 영상을 찍어서 부모님께 보내드립니다. 잘 몰랐는데 영상을 보내드리면 몇십 번씩 보면서 영상에 나오는 목소리를 다 외울 정도라고 하시네요. 멀리서나마 영상을 보내드리는 것으로 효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가려고 하면 잘 잡니다. 지금 나가, 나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좀 했는데 차에서 재우기로. 이거 우리 하윤이 백화점 처음 왔네. 재밌어? 어? 백화점 구경할까? 바깥 세상이 낯설지? 자주 안 나와가지고. 네, 하윤이 배고파서 수유실 들어왔습니다. 수유실이 굉장히 잘 돼 있네요. 독립적으로 되어 있고, 네, 저도 옆에 앉아 있습니다. 소파가 두 개가 있어가지고. 만 사천 얼마 나왔는데 이만 원, 상품권 이만 원 냈는데 만 원만 하고 나머지는 카드로.
이거는 왜 국물이 없어?
그러게. 이거는 뭔가 괜찮은데 저 뭔가 초코랑 우유 섞인 거에다 빨간색 넣으니까 약간 비주얼이 좀 별론데?
그러게.
뭔가 약간 이건 색깔이 그냥 나름 어우러지는데. 졸린 건가?
하윤아, 우리 곧 있으면 집에 가자.
주차 등록, 주차 등록도 되긴 되더라고.
오.
음. 몇 분 해주는지 모르겠는데 한 삼십 분 해주지 않았을까? 두 시간인가 무료로 될 걸 아마 어플에서.
음.
세 시간인가 두 시간인가?
그래서 좋다.
상품 좋아? 음. <laughs> 나오니까 기분 전환 좀 돼?
Cheers.
<laughs> 기분 좋아 보이네.
하윤이 아빠한테가 제일 편한가 보네.
그럼요.
편해 보이네. 편해 보여.
<laughs> 잘 자네.
그러게.
네, 이제 다 놀고 집으로 갑니다. 당근 할 거 있어가지고 하나 하고.
특별히 뭐 하지 않았는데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laughs> 죽을 것 같아. 집에 가는 길에 당근 무슨 머리쿵 쿠션?
응.
뭐였지?
머리쿵 방지.
머리쿵 방지 쿠션? 그게 이제 누가 진짜 맛있겠다. <laughs>
스마일이네, 스마일 일이.
유나 오늘 재밌었어? 응? 잠깐 나갔다 오려고 갔다 온 건데 <laughs> 생각보다 되게 거창해졌네 나가가지고. 그지?
그러게.
안 힘들었어요?
그러게. 자다 깨다 계속 그러지?
음, 그래도 오늘 사람들 구경도 많이 하고 아가들 구경도 하고 멍멍이도 구경하고 구경 많이 했지?
응. 그러게.
다음에 또 가자. 오늘 얌전히 밖에서 잘 놀아줘서 고마워요. 엄마 아빠 안 힘들게 해줘서.
고마워요.
그리고 뱃살 보세요. 뱃살.
뱃살공주.
음, 하윤이 잘 잤어?
잘 잤어, 아윤아?
응? 하윤아 잘 잤니?
잘 잤어?
응? <laughs> 기분 좋네 하윤이.
응?
응? 아침부터 기분이 좋으셔.
응? 응?
응? 응?
<laughs>
<laughs> 왜, 왜, 왜? 뭐 있어? 꿈 꿨어?
가자, 가자! 이러는 것 같아. 응, 응, 응. 응, 응, 어, 어, 음, 음.
얘네 외출할 준비 됐어? 나 아진이 만나러 갈 거야. 아진이 뜨랑낄로 삼촌 딸이야. <laughs> 귀여운 양말 신었네? 누가 사줬어? 응? 엄마가 사줬어? <laughs> 좋아? 양말 신어서? <laughs> 가볼까?
아, 집이 너무 좋은데?
좀만 앉아 계세요.
네네네네, 알겠습니다.
자기야, 투어 좀 시켜드려.
어, 뭐.
아, 연호 양껏 먹겠는데?
와, 진짜. 와, 대박이다.
오, 세상에.
세상에 너무 이쁘게 담아오셨다.
그러니까.
와, 이게 무슨. 귀여워. 둘 다 손 먹고 있네.
애들아, <laughs> 애들아, 머리카락만 보여주지 말고.
<laughs> 맛있어? <laughs>
<laughs>
어.
그만.
어디, 어디? 누구지? 어, 힘들어, 이제? 아, 뭐가 마음대로 안 돼? 이렇게 놀아? 응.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음, 어서 오랴.
<laughs>
음.
나는 빡빡이 진이다 세 번 외치세요.
어,
진은 진급 예정이라는 뜻입니다.
어, 삐죽삐죽해. 어, 어떡해.
나는 빡빡이다 진, 나는 빡빡이다 진, 나는 빡빡이다 진.
어, 아니, 어떡해. 어. 이거 해줄게.
저는 여덟 시 이제 오십 분이었는데 형 시작함? 티켓이 안 뽑혀서 와서 보니까 지인이 뽑으면 못 뽑는다고 나와. 이게 마지막 저.